와, 너무 예쁘다.
도나스. 음. 어, 야. 아, 맞다. 에이, 성훈아. 어. 이제 됐다. 음. 음. 안 매워. 음.
음. Very delicious. Spicy. 음. 음.
아, 잘 먹었다. 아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라볶이 불닭 볶음면으로 했더니 매콤하고 정말 맛있게 된 것 같고요. 와, 먹방 유튜버분들 이거 막 백 개, 이백 개 드시던데 진심 내가 못 만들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세 개 먹으니까 질려갖고 정념이 떨어져서 당분간 찹쌀도넛 안 먹을 것 같아요. 직접 만들어봤는데 만들기도 상당히 쉽고, 제가 최근에 본의 아니게 이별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마음을 잘 추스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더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어, 어, 여러분 전 다음 시간에 여러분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